우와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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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박.
손님 한 명 추가. 쟤네 따라오는데?
이야.
오, 또 쫓는데?
쏜다.
어, 쫓아내는 거지?
어.
나가라고.
내 영역이라고.
보다.
안 돼. 그 농연부에 있다 보면 300평이 돼.
쟤는 뭐 고기 먹어? 두 마리인데?
백조야?
응, 백조.
내가 보고 싶은 거 다 봤어? 오, 대박.
우와.
우와. <laughs> 오, 대박. 오, 진짜 그늘이.
밭종다리 있다, 밭종다리.
기러기네.
응, 기러기. 와, 재두루미.
저기 두루미야? 아, 저기 천연기념물이구나.
아니, 다른 밭에 가서도 먹을 수 있잖아.
쟤들은 안 추운갑다.
엄마랑 똑같은 게.
저 독수리 날아다니고 있어.
흰꼬리수리 상태.
어?
나무에 앉았어.
나무에 앉았네? 안 보인다.
근데 안 보이는 위치에 앉았습니다.